네, 이어서 살펴볼 종목입니다. 엑세스바이오 이 분기 어닝 쇼크인데 코스닥 백오십 편입 가능성 주목. 기업개요 살펴보겠습니다. 이천이 년 구월에 설립, 이천십삼 년 오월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했습니다. 이 분기 현재 세 개의 연결 대상 종속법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주사업입니다. 체외진단, 진단시약의 제조 및 판매를 영위하는데요. 말라리아, 그리고 코로나십구 바이러스, 지식스피디 독감 등의 이 체외 진단 시약 등이 포함됩니다. 매출 포지션입니다. 말라리아 알디티 부분이 이 점 오 퍼센트, 코로나십구 알티디 구십이 점 팔 퍼센트, 기타 부분이 사 점 육 퍼센트로 구성됩니다. 이 전체 매출 비중의 구십일 점 육 퍼센트가 미국에서 발생되고 있다는 좀 특이한 점이 있죠. 어, 이 회사는요, 열대열 말라리아 및 그리고 변종 말라리아 등의 이 총 열한 개의 이 종류의 이 진단 시약 제품을 좀 보유하고 있는데, 이천십사 년 이 국제 조달 기금의 기준에서 전체 글로벌 시장 점유율이 한 삼십오 퍼센트에 육박되는 그런 사업을 영위하고 있죠. 실적입니다. 이천이십 년 연간 실적입니다. 연결 기준 매출액 천이백십팔억, 전년 대비 백팔십삼 퍼센트가 증가했고 영업이익 육백팔십칠억, 당기순이익 사백칠십팔억을 기록했는데 영업이익은 무려 구백오십오 퍼센트가 급증했고 당기순이익은 삼백삼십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. 어, 최근 이 분기 누계치의 매출액은 이천삼백구십억, 전년 동기 대비 천팔십육 퍼센트가 상승했고 영업이익 천사백오십칠억, 당기순이익 백십삼억을 기록하면서 이 당기순이익 부분은 이 흑자 전환했고 영업이익은 무려 삼만 육천삼백구십 퍼센트가 급증했습니다. 그런데 왜 이 분기에 어닝 쇼크였느냐? 바로 뭐냐면 이 분기 순수 매출, 사월부터 유월 말까지의 순수 매출액은요, 매출액 백삼십일억, 영업손실 삼백육십구억, 당기 순손실 이백십사억을 기록하면서 일 분기에 어닝 서프라이즈 기록했던 이런 실적들 모두 까먹게 된 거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계치의 전체 매출액이 이천삼백구십오억, 천사백오십칠억, 백십삼억의 순이익을 좀 기록하는 효과인데, 그래서 중요한 부분입니다. 삼 분기에 그래서 어떻게 될 건데, 삼 분기에도 어닝 쇼크 기조 좀 있을 것인가? 자, 이어서 체크포인트 보면, 어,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분기 기준의 어닝 쇼크 적자 전환으로 시장의 예상 실적 전망치는 크게 하회한 겁니다. 이 미국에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률이 좀 크게 증가하고 있고 경쟁사의 긴급 허가 신청이 승인됨에 따라서 경쟁사의 어떤 진단시약이 미국 내 많이 유통이 되는 이런 부분에 어떤 실적 타격이 다소 있었다. 상반기 누적 기준의 실적은 호실적인데 분기의 개별 실적은 적자, 전환한 것이 어닝쇼크의 주 원인이었습니다. 예, 두 번째입니다. 미국 내 치우친 매출 실적 구조, 하반기 글로벌 시장 확대는 과제. 이 전체 매출 비중의 구십일 퍼센트가 미국에서만 지금 발생하고 있는데 미국에서 백신 접종률이 증가되고 있기 때문에 진단시약의 어떤 수요가 좀 감소됐고 미국 내 에프디에이에서 긴급 사용 승인 허가가 추가로 승인되면서 경쟁 진단시약 업체가 미국 내 많이 유통이 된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 치우친 이 매출 실적 구조가 글로벌 시장 확대로 재편될 경우에 수익성의 어떤 제고 관점에서는 글로벌 시장의 이 판로 확대가 좀 중요한 포인트가 됐죠. 세 번째입니다. 하반기 오세아니아 그리고 남미 항원 진단키트 수출 본격화 여부인데 글로벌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률은 좀 꾸준하게 증가되고 있지만 오히려 이 동남아시아 그리고 중남미에는 확진자가 좀 지속되고 있고 백신 접종률도 현저히 낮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, 이 시장에서의 어떤 추가적인 실적 성장이 예상되고 있는 흐름인데 오세아니아, 남미 이 진단 시약의 어떤 매출 효과가 하반기의 실적 기준으로 좀 이어질 것인가. 자, 이게 세 번째 포인트죠. 네 번째입니다. 십이월에 코스닥 백오십 구성 종목으로 정기 변경에 따라 어떤 편입 기대감이 좀 부각되고 있는데 한국거래소에서 이 십이월에 정기 변경 심사를 합니다. 그래서 엑세스바이오 코스닥 백오십에 편입이 될 경우에 패시브 자금의 유입 효과가 있다. 패시브 자금은요, 회사의 실적이나 어떤 기타의 모멘텀이 아닙니다. 회사의 현재 어떤 주가 컨디션 안에서 지금 코스닥 백오십에 편입된 종목은 일단 기관들이 정량것의 어떤 이 포트 비중에 매수가 좀 자동적으로 좀 들어가는 구조가 있죠. 그래서 정량 매수 기법이라고 해서 지금 백오십 구성 종목으로 편입이 될 경우에 실적의 어떤 요인보다는 백오십 지수 편입 요건에 따른 어떤 기관의 일정 부분의 포트, 즉 기관의 매수 바구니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이 종목으로 부각되면 이 주가의 어떤 매수 유입 효과 때문에 단기간 좀 상승하거나 좀 조정 시 좀 덜 조정을 받는 그런 유입 효과가 좀 있다는 겁니다. 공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난주 금요일이었습니다. 회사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소식을 좀 전해왔는데요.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, 코로나십구 항원 진단 키트의 공급 계약. 어, 확정 계약 금액은요, 이백이십억입니다. 최근 매출액의 십팔 점 칠 퍼센트에 해당되는 결코 작지 않은 이백이십억 원의 매출을 지금 미국 시장에 있는 의료기기 유통업체에 납품한다는 거죠. 자, 납품 실적은요, 시월 칠일부터 시월 구일이니까 시월 삼 분기에 이백억 원의 추가적인 이백이십억 원의 실적 반영 효과에 따른 영업이익 개선 효과가 좀 중대해 좀 보이는데, 지금 이 분기 어닝 쇼크가 좀 있었기 때문에 상당수 이월된 매출 효과가 삼 분기에 많이 회복이 된다면 엑세스바이오는 이런 실적 요인에서는 삼 분기에 다시 안정화 단계에 좀 일어나갈 것이다 라고 예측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차트 살펴볼게요. 지금 뭐 워낙 많은 제가 뭐 분석을 좀 해봤고, 작년에 내외경제티비 더머니 시간에서도 제가 엑세스바이오 최초 좀 말씀을 드리면서 긴급 사용 승인 허가 신청 나왔을 때 당시 주가가 제가 기억하는 한 구천 원대로 기억했습니다. 자, 한 요 구간이었는데, 자, 하반기 시장의 판도가 바뀔 것이다. 일반 진단키트가 상반기에 대체제가 없는 일반 진단키트 시장에서 상반기에 신속 진단키트의 어떤 시장 판로는 바뀔 것이고 대장이 바뀔 것이다. 자, 수젠텍 등의 이디지, 뭐 이디지씨, 어, 수젠텍, 자, 시젠, 자, 이런 회사들이 상반기를 이끌었다면 엑세스바이오 하반기에 돌풍을 할 것이다. 자, 예고드린 바와 같이 주가 수직 상승하면서 단기에 육만 오천 원대, 육만 팔천 원까지 주가가 급등한 이력이 좀 있었죠. 자, 너무나 많은 매수 유입 효과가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사의 어떤 주가적인 부분이 탄탄하게 유지됐던 부분, 요 구간이죠. 자, 유지될 수 없었던 요 구간에서는 자, 실적이 받쳐졌다는 겁니다. 사, 사분기 실적, 일 분기 실적 좀 저조했지만 일 분기 실적 오월 달이죠. 일 분기 실적 유입 효과 삼만 오천 원, 거의 사만 원대까지 단기 또 다시 상승했다가 반기 실적 보고서 나오자마자 자, 요 구간입니다. 어닝 쇼크 나오면서 주가 좀 밀어졌는데, 자, 그렇다면은 엑세스바이오 현재 컨디션에서 그럼 끝난 거냐? 회사의 외형은 달라졌다는 겁니다. 돈을 많이 벌고 있기 때문에 이 분기 어닝 쇼크 효과 있지만 그래도 이천이십, 어, 이천이십 년도에 대비했을 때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전체적인 누계치의 실적 상승 효과 있다. 그래서 삼 분기 실적이 아주 중요한 좀 포인트다라고 좀 말씀드렸죠. 지금 매수하기 좋은 구간 맞습니다. 지금 실적적인 어떤 요인 부분인데 삼 분기의 실적 회복 기대감이 좀 반영이 된다면 만 오천 원에서 만 오천 원에서 만 칠천 원 구간, 만 오천 원에서 만 칠천 원 구간 요 구간인데 매수 유효한 구간입니다. 지금 박스권 하단에서 만 오천 원 탄탄하게 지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만 오천 원에서 만 칠천 원 구간은 삼 분기 실적의 회복 여부에 따른 어떤 모멘텀 우리가 예상하면서 매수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